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룸비니 마음토크 행복 바이러스 음, 유튜브 동영상을 한 컷 찍어 올리겠습니다. 그동안 제 모습이 많이 바뀌었죠? 음, 음, 그동안 어, 저는 굉장히 그 사십 대 때부터 머리 염색을 했습니다. 음, 유전적으로 이제 우리 어머니도 서른아홉 살에 옛날에 양귀비 그 물을 들였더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도 그때쯤부터 이렇게 그 머리를 기르면서 하산해서 머리를 기르면서부터 어 바로 그 염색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해왔는데 올 봄까지, 올 봄서부터 제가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음, 염색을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머리에 이렇게 그 뭐라 습진 같은 그런 것들도 한 몇 년 전부터 나기 시작했고, 음, 그 보름 만에 한 번씩 백발이다 보니까 그 염색을 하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육십 도 넘어, 육십 대 중반도 넘었는데, 지금 제가 육십 대 중반이거든요. 육십육 살입니다. 그런데 아, 이제는 음, 그냥 흰머리로 자연 그대로 살지 내가 어, 뭘 그렇게 이렇게 모양 하나에 이렇게 내가 구속돼 가지고 자유롭지 못하게 이제 보름마다 한 번씩 미장원에 가서 앉아서 있어야 되고, 흰머리 조금만 올라오면 며칠 참는 동안도 마음도 불편하고 오히려 더 배기 싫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이젠 제가 이제 머리 염색 안 하고 살겠습니다 하고 이제 남편하고 아들, 이제 아들을 마흔셋에 낳았기 때문에 아들이 이제 대학 군대 갔다 와서 이제 대학교 삼 학년인데 그 아들 대학교 졸업 맞고 나서나 내가 흰머리를 로 해야겠다 했는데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둘한테 공포를 했죠. 아, 나 이제부터는 그냥 머리를 흰머리로 살겠다. 그런 줄 알아라. 이제 그랬더니 두 사람은 의외로 무슨 소리냐고 그렇게 진지하게 그렇게 하시지. 예? 그렇게 얼 저기 뭐야 부스럼도 나고 고통을 받으면서 왜 염색을 하냐, 눈에도 안 좋고 몸에 안 좋은 것을 뭐하러 하고 사냐 그러면서 아들이 더 난리를 하더라고요. 머리 염색하면 뭐 지가 나한테 뭐 해줄 것도 안 해준다고 하면서.
그래서 참 더 마음도 가볍고 어, 가벼운 마음으로 지금 몇 개월째 길렀습니다. 이렇게 몇 개월 됐는 것 같아. 한 육 개월은 된 것 같은데 오히려 흰머리를 기르려고 기다리니까 흰머리가 빨리 안 자라네요. 그전에는 흰머리를 어, 어, 나오면 염색하려고 하니까 흰머리가 너무 빨리 나오더니 오히려 흰머리를 차라리 흰머리를 딱 길러버려야 편하거든요. 근데 정말 마디게 길어가지고 여지까지 길었는데도 지금 이, 이 정도까지밖에는 못 길렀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기른 다음에 이제 동영상을 한번 올릴까 했는데 음, 온, 마침 이 머리는, 머리를 기르는 도중에, 흰머리로 기르는 도중에 제가 이제 페이스북에 에, 이대로 이 모습을 사진을 찍어서 이제 아, 올렸습니다. 그러면서 그 노래 중에 그런 노래가 있더라고요. 있는 그대로 너의 모습을 보여줄래? 괜찮아, 괜찮아, 그래, 괜찮아. 그 노래가 우연히 들었는데 그게 그 지금의 내가 지금 흰머리를 기르고 있는 내 마음에 내, 내 지금 환경에 굉장히 그, 그 현, 현실에 어울리는 노래예요. 그래서 그 노래를 이렇게 같이 넣어가지고 이 사진을 찍어서 이제 올렸더니 페이스북에서 굉장히 어, 많이들 눌러주면서 이렇게 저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는 예, 그냥 재미로, 재미 있어서 합니다. 예, 제가 이제 보드가야 다니면서 어, 찍어놓은 귀한 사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귀한 사진과 저의 그 어, 보드가야 인도 다니면서 느꼈던 경험들을 써서 페이스북은 이제 글로 써서 사진하고 같이 올리는 재미로 올리고, 또 유튜브는 또 이렇게 주로 제가 혼자 이렇게 이제 전원 생활 하다 보니까 사람 별로 또 코로나로 인해서 별로 만나지도 않고 살고, 원래 저는 좀 어, 그, 이렇게 살던 습관이었기 때문에 예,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어, 사는 것도 아니고 원래 제 삶입니다. 이렇게 혼자 잘 사는 게 자연하고 어, 더불어서 그냥 꽃 가꾸고 야채 갖고 먹어가면서 이제 시골 생활 하는 게, 혼자서 하는 게 제일 편해요. 갈등도 없고 부딪힐 일도 없고 이견으로 다툴 일도 없고 어, 그러니까 참 마음이 평화롭고 어, 자신, 제가 자신 있게 말하건대 한 칠 년 동안 어, 저는 한 번도 제 마음에서 불편하거나 괴롭거나 참아야 될 일이 있다든가 뭐 이런 평화가 깨진 적이 없어요. 항상 평화롭고 안정되게 예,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은 제가 칠 년 전에 이천십사 년도에 보드가야, 인도 보드가야 부처님 그 보리수하에서 어, 그 단기 출가를 아홉 번이나 육 년 동안 들어다니면서 해, 하면서 저의 어떤 그 마음에, 에, 마음을 이제 그 어, 다잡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어떤 그런 음, 공부를 내가 마음에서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어, 캐치를 해서 이제 제 걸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제 삶에 그것이 이제 약이 되고 피가 되고 살이 되어서 어, 지금은 아주 평화롭고 안정되게 에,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음, 그런 그 평화를 얻은 상태로 어, 지금 칠 년 동안 계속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 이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색즉시공 공즉시색 반야심, 우리 불교를 한마디로 불교를 말하자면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가장 우리 삶에 약이 되게 그럼 깨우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 색즉시공 공즉시색이죠. 반야심경에 그 색즉시공 공즉시색의 도리만 정말 가슴 깊이 뼈에 사무치게 이렇게 깨달아지면 그건 일상생활 삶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저도 어, 십오 세에 출가해서 뭐, 뭐 삼십구 세 말까지 겨울까지 사찰에서 살면서 승려 생활을 전문적으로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사실 그 나이에는 색즉시공 공즉시색, 그, 그 전생에 무슨 많이 닦은 공덕이 있지 않으면 그 내 삶에 그것을 잡아쓰기라는 게 쉽지 않은 도리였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세속에 내려와서 또 이십오 년 이상을 살아보고, 어, 또, 또 나름 그, 거기서도 내가, 어, 그 승려 생활에서 얻은 어떤 들은 배운 교육 가지고는 일상, 이 사회생활을 살아가는데, 에, 정말, 어, 쉽지 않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제가 다시 한번 더 어, 금생을 마치기 전에 이 부처님법 만났는데, 에, 내 삶에서, 어, 금생에 이렇게 의식이 또렷할 때, 어, 부처님 말씀을 내, 내 삶에 적용하여서 정말, 어, 평화, 평안, 니르바나, 불교적으로 말하면 그걸 열반이라고 하죠. 니르바나의 경지를 내가 느껴보지 않고는 죽을 수도 없겠구나. 내가 한번 그 열반이라는 것을 한번 내가 내 삶에서, 예, 그 한번 느끼면서 한번 살아봐야 되지 않나. 인간으로 한번 태어나서, 어, 삼, 삼난득이라고 했잖아요. 인생난득, 불법난봉, 장부난득. 인생난득인데 내가 인간으로 태어났고, 또 이제 불법난봉인데 십오 세 때 어려서부터 엄마의 덕분으로 그 부처님의 부처님과 부처님의 가르침의 인연이 깊숙이 되어서 어, 전, 전문적으로 전공을 하면서 어, 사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이십오 년을 승려생활 비구니로 살았으면 그 정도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내 것으로 어, 삼지 못하고 어, 또 내려와서 이제 하산에서 한번 살아보니 예, 만만치 않더라고요. 이 삶이. 이, 근데 저는 어려서 부모 형제를 다 떠나서 어, 살아봤기 때문에 이렇게 혈연 관계나 뭐 가족 관계에서 갈등을 겪어보진 않았죠. 초등학교만 살다 갔으니까, 막내딸로 태어나서 뭐 귀염만 받다 갔으니까 뭐 인간관계를 맞춰야 된다든지 뭐 이렇게 인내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별로 어, 초등학교까지는 못 느낍니다, 솔직히. 근데 이제 절에 가서는 또 그건 또 법이니까, 계율이고 법이고 단체 생활이고 하니까 당연히 그것은 또 규칙을 지켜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건 고통도 또 아니었고, 예, 그렇지만은 이제 다시 제가 예, 그, 그 사십이 될 무렵에 마흔, 서른아홉에 이제 또 우연한 그 남편하고 인연이 되어서 또 하산을 해서 또 이렇게 세속에서 또 가족을 하, 어, 이렇게 가족, 가족을 이루고 또 뒤늦게나마 마흔셋에 아들 하나를 낳아서 기르는 과정에서 이제 이십오 년이 지났죠. 또 이렇게 지나면서 보니까 아, 만만치 않아요. 이, 이 사회생활이라는 것이. 저는 이제 어려서 들어가 절에서만 살아서 세상을 몰랐죠. 나와서 직접 살아보니까 아, 참 만만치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어, 다시 내가 제작고 이제 어느 정도 우리 아들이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고 나서부터는 제가, 제가 다시 이제 재가자로서의 또 단기 출가로 어, 이제 저, 진정한 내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그전엔 내 그런 어떤 그 깨달음을 위해서 출가를 한 게 아니고 어떤 여러 가지 경로에 의해서 그 인연에 의해서 그냥 제가 어, 이제 그 출가를 했는데, 이젠 정식으로 진발심을 내서 내 마음의 평안을 정말 진실하게 얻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이번에는 어, 단기 출가로 부처님 깨달으신 성지 보드가야 대탑을 이제 육 년 동안 아홉 번 드나들면서 총 삼백, 삼백사십오 일을 거기서 어, 잤더라고요. 이제 이십 일만 한 번 들어가서 한 번 더 들어가면 열 번이고, 음, 제가 처음에 갔을 때 열 번 들어간다고, 금생에 열 번 들어간다고 원력을 세웠는데 아홉 번 들어가고, 어, 나서 지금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못 갔습니다. 그 다음에 날짜를 세워보니까 삼백사십오 일을 거기서 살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연히 한 번 더 들어가서 삼 주만 더 있으면 삼백육십오 일을, 일 년을 내가 부처님 깨달으신 성도지 보일수하에서 살다가 금생의 삶을 회향하게 되겠구나 하고, 예, 코로나십구가 어, 잦아들기만을 지금 기다리면서 이 년째 우리 집에서, 어, 마음, 어, 그냥 수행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이 수행입니다. 다른 게 수행이 아니고. 네, 색즉시공 공즉시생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제가 어? 이 머리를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페이스북에도 올렸더니 어떤 분은 음, 어, 보살님 흑 늙었네요. <laughs> 그렇게 표현을 하셨고, 어떤 분은 그래도 예쁜데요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저는 이제 뭐 그런 어, 남의 표현이나 뭐 어떤 거, 이런 그런 것들은 다 어, 흘러가는 뜬구름의 얘기이기 때문에 그 말에 저는 이렇게 좌지우지하진 않습니다. 감정이 전혀 뭐 예쁘다고 해서도 좋고 뭐 늙었다고 해서도 싫고 그런 거에 좌우될 것 같으면 이런 사진을 찍어 올리지도 않죠. 근데 이제 저는 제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늙어가는 변해가는 흰머리를 오히려 나는 지금 긍정적으로 어, 어, 연출하는 그런 재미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찍어서 한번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그러면서 그 노래하고가 뜻이 맞아서 어, 너의 모습을 어, 어, 보여줄래? 나에게 보여줄래? 있는 그대로 음, 괜찮아 괜찮아 이 노래하고 너무 맞아서 그 노래 가사를 저, 적으면서 이제 올려놨어요. 그 노래도 같이 이제 다운 받아서 넣어가면서 그래 그런 재미로 이제 했는데 그런 표현이 두 분의 표현이 딱 올라왔어요. 그래서 아, 전, 저는 제 글이나 제 동영상에 별로 그렇게 에, 답글을 그러니까 좋아요 좋아요는 해도 뭐 이렇게 답, 답글을 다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저는 답글을 다는 걸 또 좋아도 사실은 안 해요. 왜냐면 내가 일일이 에, 답변하기 싫고 그 주고받는 대화라는 것은 얼굴을 보고 하는 대화도 허상인데 다 헛된 말이고 다 지나가면 다 그만인데 그 얼굴도 모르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끼리 주고받는 말들이 무슨 진실함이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는 제 삶의 자료를 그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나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것은 나중에 핸드폰이 완전히 망가졌을 때에도 제 경험으로 보니까 그 완전히 뜨거운 물에 망가져서 재생을 못 시키는 상황에도 그 카카오 스토리나 유튜브나 이렇게 페이스북에 올려진 자료는 그대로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그때부터 제가 아 저의 삶을 이렇게 일기식으로 이렇게 유튜브나 페이스북이나 카카오 스토리, 옛날에는 카카오 스토리를 했는데 이제는 유튜브나 페이스북에다 이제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보는 재미로 다시 그 제 이 년 전, 삼 년 전에 것이 다시 이렇게 올라오면 다시 또 보고 아 그때는 그랬구나. 그때 써올린 글을 보면서 아 그때는 참 어, 그저 그런 마음이었구나. 이런 보는 재미로 예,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그 두 분의 글을 딱 보면서 제가 거기서 그래서 한 분은 두 분 다 저에게 한 분은 흑 늙었군요 한 분이나 그래도 예쁘군요 한 분이나 사실은 색으로 본 겁니다. 예쁘구나 늙었구나 이게 바로 색으로 본 거. 그러니까 머리만 머리의 색깔로 보았을 때 어, 그것이 예쁘고 그게 형상으로 보았기 때문에, 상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 흑 늙었군요 하는 분은 흰머리로 봤기 때문에 검은 머리에 기준을 두고 봤기 때문에 검은 머리는 예쁘다라는 그 마음이 그 내재되어 있는 거죠. 검은 머리여야지만이 사람, 우리 한국 사람은 이쁘다고 보는 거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제 외국 사람들은 뭐 하얀 머리도 있고 노란 머리도 있고 뭐 칼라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만 봐도 우리는 흰머리가 아, 미운 머리냐, 뭐 늙은 머리냐 이런 것, 이런 것이 결국에는 우리의 관념이다라는 거죠. 어느 기준을 검은 머리에다 두었을 때, 예, 그것이 이제 흰머리가 늙었다든지 뭐 미웁다든지 이런 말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은 그건 편견이고 이제 그 저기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그 다른 분이 그래도 예쁘군요 하신 분은 이제 마음에서 정말 그냥 형상을 보지 않고 어 그냥 본래의 공한 자리를 보고 말씀하셨는지도 모르겠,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제 그 예쁘다, 어 그 말만 따라가면 예쁘다, 늙었다, 예쁘다, 미웠다 이런 말들은 결국에는 형상을 보고 하는 말이면 그것은 말이었다면 그건 헛된 말이고 그것은 편견이고 어느 한 관점을 자기가 보는 관점의 기준을 가지고 하는 말이다. 그래서 그게 색입니다. 그건 색을 말하는 거고, 어, 그걸 딱 흰머리든 검은 머리든 그 사람의 형상을 보면서 그것이 공하다라는 걸 즉시 보는 거. 그게 바로 이제 공입니다. 그러니까 색을 보면서 공을 볼 줄 알고 또 그, 그 공을 보면서 또 색을 무시하면 안 되죠. 그 고, 그 색의 본 바탕은 공이지만 또 형, 지금 현재 작용으로 나타나는 인연 관계는 검은 머리일 수도 있고 흰머리일 수도 있고 노랑머리일 수도 있고 빨강머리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에 내가 붙들리면 안 된다는 거지. 거기에 집착한다든지 그 편견에 사무, 그 파묻혀서 거기에 이제 그걸 고집하고 그, 그 소견과 그 편견을 고집하면서 어, 아니야 무슨 소리야, 저건 미운 거야, 아니야 늙은 거야, 아니야 예쁜 거야, 막 이렇게 에, 만약에 자기의 그 관점을 어느 기준에 놓고 어, 하는 것을 모르고 어, 그것이 이제 중도를 잃은 편견을 가지고 어, 자꾸 고집을 한다면 그건 중도를 잃은 행위다 이 말이에요. 그 고집을 하, 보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걸 고집해서는 안 된다는 게, 고집을 하면은 고통이 생기거든요. 왜냐하면 거기서는 마찰이 생기기 때문에. 왜냐하면 나도 편견으로 보지만 남도 편견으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편견끼리 싸우는 거니까 이건 답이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 불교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에서는 그걸 공으로 답을 가르쳐 주는 거죠. 야, 네가 겉으로 보는, 보이는 것은 다 그게 다 작용으로, 인연작용으로, 연기로 일어난 그런 것을 그냥 네가 색으로 보는 입장을 지금 네가 고집하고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것을 너무 거기에 붙들려서 고집하고 집착하지 말고 그 바탕에, 그 형상이 일어난 바탕이 공하다라는 것을 즉시 보아라. 본다면 네가 그렇게 고집하고 거기에 파묻혀서 괴로워하거나 슬퍼하거나 미워하거나 예뻐하거나 그런 감정에 휘말릴 일이 없다. 이걸 말씀하시는 것이죠. 근데 저는 그 제 흰머리를 기르면서 제가 정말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너무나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과 공이 다르지 않다라는 거, 어, 이, 이것을 너무나 저는 제 몸을 통해서, 제 몸의 형상의 변화를 통해서 아주 적나라하게 깨달음이 더 깊이 와 닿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에게 제 형상의 변화와 함께 바로 그 제가 그 이해한 대로 어, 반야심경에 나온 색즉시공 공즉시색에 대한 그 어떤 저에 대한 이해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변화된 내 형상의 모습과 함께 맞춰서 색즉시공 공즉시색에 대한 음, 저의 이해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여러분도 요즘 델타 바이, 델타 바이도, 바이러스도 어, 계속 더 승하고 어, 지금 또 뭐 그 또 폭풍이 비가 와서 계속 어제부터 비가 와 그치지 않고 오고 있네요. 우리 집 뒤에 개울물도 많이 흘러내려가고, 네, 이, 이, 이 비에 수해가 나서 괴로움을 당하는 분들도 참 많이 있는데 그분들에게 심심한 위로를 드리고 또 델타 바이러스로 고생하시는 분들께도 위로를 드립니다. 저도 이십 일 날, 지난 이십 일 날 일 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자, 모두 모두 이, 이 바이러스 어, 코로나 기간을 잘 건강하고, 어, 건강하고, 어, 기왕에 와 있는 이 현실을 잘 그 받아들이고 순응해서, 어, 긍정적으로, 어, 재해석해서 내 삶을 밝게 살아나가시기를 발원합니다. 감사합니다.